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설문 내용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미 많이 겪었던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자, 교과서에는 218쪽부터 222쪽까지 얘기입니다. 자, 이메일 설문에 대한 얘기를, 이메일이요. 전자우편에 관련된 설문인데, 자, 저는 일단 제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저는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제가 보통 5시 반에서 6시, 요새 기준으로 5시 반에서 6시쯤 일어나는데, 딱 눈을 떠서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휴대폰을 보고 그 이메일을 한번 봐봐요. 자, 다음, 네이버, 네이트에 있는 이메일을 다 한 번씩 열어봅니다. 그러면은 이메일이 와 있어요. 한 적은 날은 두세 통, 많은 날은 15통에서 20통까지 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뭐 이런 게 있으면 아침에 좋은 문장, 좋은 이야기를 이렇게 매일마다 보내주는 그런 이메일도 있고요. 광고성 이메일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 정도가, 한 이틀에 하나 정도가 이메일로 뭔가를 조사하고 싶은 이메일, 그 내용들이 와요. 자, 근데 제목만 보고 열어보지도 않습니다. 제목만 보고, 이거는 내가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난 0.1도 관심 없어. 이렇게 해서 저는 어떤 거는 설문하기도 하고 어떤 거는 그냥 바로 지워요. 자, 이메일 설문법은 일단 시간과 비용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죠. 제가 대학교 다녔을 때 설문지를 받아오라는 숙제가, 조별과제나 숙제가 제일 귀찮은 거였어요. 왜냐면은 특히 조사방법론을 비롯한 뭐 이렇게 설문지를 활용해야 되는 과목들이 행정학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행정학, 사회복지학, 그 다음에 경영학 등등 설문지는 너무나 많이 활용을 해요. 자, 제일 귀찮거든요, 솔직히요. 숙제를 냈을 때. 저희는 뭐 그런데 이메일 설문이라는 개념이 머릿속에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종이를 100장을, 100부를 친구들하고 나눠가지고 적당히 언제까지 해오죠. 뭐 응답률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처음에는 잘해주다가 중간부터 그냥 적당히 대충 하는 설문지들, 결측도 있고요. 아예 그냥 설문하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 열어보니까 제대로 작성 안 돼 있는 결측된 것들까지, 이게 많이 좀 체력도 소모가 되고 시간도 낭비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메일로 설문지를 보내고 받는 방법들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당연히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죠. 자, 이메일을 보내는데 우리가 돈을 내고 보내는 게 아니잖아요. 받는 사람도 마찬가지, 돈을 내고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과 비용이 절감될 뿐더러 특히 이메일 주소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일단 보낼 수 있는 사람은 많아지죠.
자, 그런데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 응답률이 저조하다. 자, 지금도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자, 왔어요. 여론조사나 어떤 연구조사에 관련된 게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얘기입니다. 자, 클릭해서 제목을 클릭했는데 괜찮아. 뭔가 해볼만해요. 열었어요. 자, 설문을 부탁드립니다. 설문하셔서 다시 답장을 부탁드립니다. 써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첨부 파일을 내려봤습니다. 첨부 파일 열어서 봤어요. 이거는 너무 많아요. 자기 개방형 질문, 자기가 쓰는 자기 기입식 질문부터 뭐 온갖 것까지 다 있어요. 뭐 10장, 가끔 A4 용지 10장 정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신경을 써서 이걸 다 해줄 건지 바로 그냥 안 할 건지를 저도 이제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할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 설문지들은요. 자, 그럼 응답률이 저조하면 어떻게 됩니까? 설문지를 구성하고 문장을 작성했던 사람들이 그 노력, 이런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되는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메일 설문법은 응답률이 저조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법을 좀 그 첨부 파일을 열어서 다시 다 한 다음에 그걸 다시 보내는 이런 방법을 좀 피하기 위해서, 자, 클릭만 하면 저절로 저장되는 시스템을 마련하기 시작했죠. 자, 이런 경우는 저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해요. 어떤 특정한 집단에서 무슨 무슨 여론조사, 무슨 무슨 동향조사 이런 것들을 이제 이메일로 옵니다. 그러면은 클릭하죠. 뭐 당신의 성별은 남자 클릭, 뭐 당신은 몇 살 클릭, 당신은 뭐 클릭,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제가 클릭을 하면 저절로 어떤 특정한 시스템에서 계산을 해주죠. 만약에 그걸 사람이 계산한다 그러면 뭐 답장 온 거 다 받아가지고 일일이 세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저절로 계산되고 몇 월, 몇 월, 며칠, 몇 시에 땡 하면 저절로 집계된 내용이 연구조사를 의뢰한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보내지도록 하는 시스템들이요. 자, 너무 편하죠. 일거리가 확 줄어들죠. 대신에 뭐예요? 자, 비용이 든다. 아무래도 그런 자동 응답 시스템과 비슷한 것을 사용하려고 한다면 당연히 비용이 들죠. 예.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근데 요새는 이제 이런 시스템이 많이 활성화돼 가지고, 자, 구글과 네이버를 중심으로 사실상 무료에 가까운 무료인 그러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뭐 아주 편리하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떤 설문조사를 한다 그러면, 자, 설문조사를 한다 그러면 일단 될 수 있으면 저비용으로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응답을 받을 수 있을지를 고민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과목을 배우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의 얘기인데요. 자, 지금까지 이제 장단점에 대한 얘기들이고요. 자, 조사 주체.
이메일을 제가 받았어요. 여러분이 각자 이메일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단국대학교 또는 뭐뭐뭐 대학교, 뭐뭐뭐 대학교 조사 주체. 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기업, 무슨 무슨 기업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 다음 질문지의 형식이나 모습. 자, 이게 이메일을 딱 열었을 때 질문지가 이렇게 한눈에 딱 들어올 수 있는 거. 아, 이 사람이 지금 누구고 목적이 뭔지 이런 게 딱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돼 있으면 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건데, 만약에 좀 이게 열었는데 뭐 좀 파일이 깨져 있거나 글자가 깨져 있거나 이러면 답이 없죠. 자, 그리고 자, 만약에 그 이메일에 첨부 파일을 열어서 봤는데 그래도 좀 그럴듯한 형식과 모습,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분명한 것 같아. 잘 정리되었네. 이런 질문지인지, 열었는데 잘 열리지 않고 복잡한 거, 이런 거인지 엄청 중요하죠. 그 다음 길이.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A4 용지 10장짜리인지 아니면은 한 장짜리인지 두 장짜리인지 길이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한 질문의 길이도 중요합니다. 이미 여러 차례 강조해드렸는데 한 질문의 길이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인사말. 자, 인사말에 비밀, 뭐 개인정보를 보호한다, 뭐 그 사생활을 보호한다는 취지의 인사말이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 그리고 뭐 특정한 근거, 만약에 이 조사가 어떤 법을 근거로 해서 조사를 한다 그러면 그 법률의 자, 조항도 써줄 필요가 있죠. 자, 왜냐면은 이 법률의 근거에 따라서 조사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뭐 통계청을 중심으로 반드시 법률의 근거가 있어야 되는 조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인사말에 법률의 근거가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그 다음 대상자의 특성. 자, 이것도 이런 거예요. 이메일을 보낼 때, 자, 연구조사자가 자신이 보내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한, 자, 기업에 의뢰를 해서 보내든지 대상자의 특성은 중요해요. 자, 내가 지금 물어보고 싶은 게 예를 들어서 10대 청소년들이에요. 자, 그럴 경우에 이메일의 활용도, 이메일을 그 청소년들이 열어볼 수 있는지 아닌지 고민해봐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0대인데 이게 대학생인지 아니면 일반적인 직장인인지 한 번쯤 대상자의 특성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불특정 다수에게 아무렇게나 보내는 건 의미가 없어요. 자, 그래서 대상자의 특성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유인 요소. 자, 설문조사를 해주신 분들에게 모두 다 전원 뭔가를 줄지 아니면 추첨을 통해서 뭔가를 줄지. 이거는 유인 요소는 그 어떤 그 연구조사의 그 연구조사하는 사람 또는 어떤 단체가 얼마나 재정, 돈의 여력이 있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새 정부에서 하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쿠폰 같은 거를 그냥 보내주는 경우들이 제일 흔해요. 자, 그런데 만약 개인 연구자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한 번쯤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학 강의실에서 만약에 설문지를 종이로 돌려서 종이로 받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뭔가를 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메일은 비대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촉 권유의 방법인데, 자, 이메일을 보내고 나서 자, 좀 해달라는 식으로 권유, 권장하는 방법을 보통 문자로 보내는 경우들이 많아요. 만약에 조사 연구하는 사람이 상대방이 누군지 개인적인 친분이 없는 경우는 권유하는 문자, 독촉 문자 같은 거를 보냅니다. 근데 이게 오히려 이거 하나 때문에 연구조사, 이메일 조사가 잘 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완전히 망가지는 경우도 있어요. 자, 권유할 때, 문자 메시지 권유할 때 이게 어떤 문장을 써서 권유를 할지, 또는 링크를 달아서 보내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링크가 잘 열리는지 아닌지를 여러 번 확인하신 다음에 보내야 됩니다. 만약에 그냥 다 보냈는데 링크 열렸는데 링크가 안 열려 이러면은 이제 아무리 좋은 설문지라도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의 기종이라든가 이런 것 등등도 한 번쯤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권유하는 문자 하나가 이메일 설문의 응답률을 높일 수도 있고 완전히 망가뜨릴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건데, 이게 질문 자체가 의미가 있어야 이메일 설문을 할 때 종이로 하든 이메일로 하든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응답도 의미가 있는 거지. 질문 자체가 무의미하면은 응답이 올 가능성이 사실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내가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내가 굳이 그거 쿠폰 하나 안 받아도 되는데 이거 할 필요가 있겠어? 이렇게 만약에 생각하는 응답자라 그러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래서 질문이 좀 의미가 있어야 되고 호기심을 가질 만한 질문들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들었던 그냥 의미 있는 좀 굉장히 길었거든요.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끝까지 했던 응답조사 같은 게 전국의 부동산 조사, 집값, 이런 거요. 집값이 아파트 가격이 올랐냐 내렸냐 이런 것 등등 물어보는 것들, 전망, 귀하가 생각할 때는 향후 3개월 안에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 내릴 것이냐 이런 것들은 또 사람들이 좀 어렵기는 해도 시간이 길게 좀 들기는 해도 좀 흥미롭게 응답할 수가 있어요. 당신이 예측할 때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좀 관심 있는 사람은 굉장히 또 관심이 있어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이메일 설문법이 응용 범위가 좀 넓다. 그리고 시간과 비용에 관련된 문제, 그리고 사소한 것이 응답률을 높일 수도 있지만 또 응답률을 낮출 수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이제 다음번에는 아마 면접법인데요. 자, 질문지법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면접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